아멘.
요한복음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어떤 묘사가 또는 증거가 말씀, 빛, 생명, 진리, 은혜 이런 단어들로 수식된 걸 보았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로 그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2장에 와서 예수님께서 드디어 그 첫 행보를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진 그 잔치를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기쁨을 충만케 하시는 일로 시작하여 우리 성경적 표현으로는 11절에 있는 바와 같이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러니까 이 영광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승리, 경쟁적 승리와 다릅니다. 그러죠? 주께서 잔치를 기쁨으로 채우사 예수께서 누구신가 하는 부분에 대하여 이렇게 처음 이렇게 문을 열어놓는 장면입니다. 우리 다 살면서 경험하듯이 우리가 사는 세상은 결국은 죽고 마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오면 다 이런 후회를 하게 만들죠. 열심히 살아봤자야. 공부 잘하면 뭐해? 우리 동창들 만나면 공부 잘한 순서로 이제 진급을 했고 먼저 올라간 순서로 옷을 벗더라고요. 그래갖고 다 같이 모이면 제일 한심하더라고요. 공부 잘해서 뭐해? 그럼 공부 잘하지 않으면 뭐해? 그러니까 세상은 결국 모든 것이 그저 후회스럽고 헛되고 답이 없는 세상을 살고 있는 겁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가지는 어떤 지혜겠죠. 결혼해서 뭐해? 애는 길러서 뭐해? 그럼 무슨 소용이 있어? 괜히 서로 못할 짓만 하는 게 인생 아니야? 그냥 나는 내가 책임지고 조용히 죽어갈게. 여기까지는 심합니다만 그 혼인잔치에 예수님이 오셔서 포도주가 끊어진 웃을 일이 없는 혼인잔치에 기쁨을 주시는 것으로 당신이 누구인가, 무엇 하러 오셨는가, 우리와 우리의 운명과 무슨 관계가 있는가 이렇게 탁 열어놓는 겁니다. 세상은 결국 사망이 끝이고, 그래서 공포와 분노의 현실을 살아야 되지만 예수로 말미암아 기쁨과 승리와 영광된 운명의 장을 열었다. 이라는 것이 이 첫 표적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아, 우리가 알던 세상을 바꿔놓으셨구나. 절망과 비극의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소망을 가질 수 있구나 라는 이제 문을 여는 겁니다. 한참 더 가면서 우리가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우리가 살고 현실로 맞는 것들을 어떻게 변화시키는가를 찾아보겠지만 오늘 그 첫 문을 열었다는데 가치가 있죠. 하필 혼인잔치일까요? 거기서부터 풀려야 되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5장에 가보십시다. 에베소서 5장 8절에 가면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것은 강요도 아니고 책임을 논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너희는 이제 더 이상 어둠이 아니고 빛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는 신분과 존재와 그리고 운명이 바뀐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입니다. 이 해석에 그 이중성이 있는데 보통 앞에 것만 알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새 사람이 된다. 새 존재가 된다. 새로운 운명을 가진다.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선 세상이 바뀌었느니라. 그러니까 나만 변한 게 아니라 세상이 바뀌죠. 어떤 세상? 죽음이 전부인 세상에서 승리만이 있는 세상으로 옮겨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고 싶은 질문은 저도 다 압니다. 그러면 왜 이런 현실이 있느냐? 그것이 가장 유용하기 때문입니다. 고난과 지금의 눈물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납득하시기 어렵죠? 그럼 이건 어떻습니까? 고린도 교회에 보낸 그 첫 번째 장에서 사도 바울은 이 얘기를 하죠. 너희들 너무 잘난 척하지 마라. 너희들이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고 나아서 예수를 믿게 된 것처럼 얘기하지 마라. 십자가의 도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믿는 우리에게는 십자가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권능이니라. 그러니까 고난이라든가 우리에게 벌어지는 어떤 장애들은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으로 우리에게 요구되고 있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게 없으면 어떻게 되기 때문이죠? 그게 없으면 그냥 개구리가 되지 않은 올챙이 같이 될 겁니다. 팔뚝만한 올챙이. 하나님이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를 닥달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시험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법이 우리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신이 우리 손에 죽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모욕을 받고 우리에게 저주를 받는 방법으로 이루사 부활을 만들어내고 영광과 승리를 증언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영광이니 승리니 하는 것들이 우리 개념과 다른 것이죠. 예수님의 영광, 가나 혼인잔치에 물로 포도주를 만든 것은 이 어떤 초월적인 사건이 문제가 아니라 무엇을 목적하신가? 우리에게 기쁨을 주기 위하여 주께서 무엇부터 하셨다고요? 혼인의 기쁨을 회복하고 삶의 기쁨을 회복하고 각각의 일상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쁨과 감사로 인도하는 것이라고 장을 열고 있단 말이죠. 정말이요? 에베소서 5장 지금 더 나아가서 22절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예수 믿는 모든 여자 신도들이 싫어하는 성경 본문입니다. 복종하라를 오해해서 그렇습니다. 여기서 복종하는 것은 지도를 따라가라, 그런 말입니다. 마음껏 먹어라, 이 생수를 마셔라, 이러는 거죠. 여기 있는 흙탕물 먹지 말고 이 생수를 마셔라, 그런 뜻입니다. 네 남편은 너에게 있어서 복과 기쁨과 기적과 승리의 주인공이다. 그러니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거죠. 현실은 물론 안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예수를 믿으라를 그 어떤 철학자가 이렇게 표현했다고 여러 번 증언했죠. 어떻게 십자가에 달려 죽는 신을 믿으라고 하는가? 그렇잖아요. 그거 하나 면할 힘도 없는 신을 어떻게 믿으라고 하는가? 어떻게 신이 인간을 위해서 기도하는가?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 말이 되는가? 우리가 빌어야지. 우리는 왜곡되어 있는 것이죠. 죄는 거짓입니다. 왜곡입니다. 그리고 부패입니다. 그것 자체는 자기 내용을 갖고 있지 않고 진리와 생명을 왜곡하거나 거짓말을 만들거나 부패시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명과 삶과 현실과 정황들을 다 왜곡당하고 있고 스스로 자폭하도록 시험을 받고 있는 현실을 살고 있는데, 이제 예수께서 오셔서 우리를 믿음의 세계로 끌고 나가는 겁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여기서 믿으면은 조건이 아니라 새로운 세상의 원리가 된 겁니다. 그동안은 뭐였다고요? 지가 한 대로 받는 거였죠. 자기의 실력만큼 보상을 받고 그렇게 살다가 결국은 사망 아래 끝나는 인생을 살게 됐죠. 원망을 스스로에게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제 믿음의 세계를 열어놓은 겁니다. 믿음의 세계란 원인 결과의 법칙을 넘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목적과 의지를 가지고 복과 승리와 기쁨을 약속하는 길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어떻게 하라고요?
복종하라고요. 믿음을 가지라고요. 이 왼수가 하나님의 지혜고 능력이다. 안 믿어지죠? 안 믿어지죠? 똑같이 남편에게 얘기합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거죠. 자기보다 더 크다고. 누가 죽으면 상대가 자기보다 더 가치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자신보다 우리가 더 가치가 있다고 우리를 위해 죽으시는 겁니다. 그렇게 사랑할 수 있나요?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의 법칙과 이해로는 납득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께서 오셔서 문을 여는 겁니다. 너희가 살았던 세계의 기본 질서가 뭐냐? 공포다. 그죠? 절망이다. 분노다. 원망이다. 나는 다른 세상을 연다. 이제 너희는 그런데 사로잡혀 있을 필요가 없다. 너희를 창조한 하나님, 나를 보내신 하나님은 그 목적이 너희의 찬송과 너희의 항복이다. 여기에는 믿음의 원리가 작동한다. 여기는 기적이 있다. 여기는 은혜가 넘친다. 여기는 하나님이 권능으로 일하신다. 너희는 너희를 잊을지라도 하나님은 너희를 잊는 순간도 없고 너희를 외면하는 순간도 없다. 이게 이제 복음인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의 현실을, 이 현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내용을 만드는 하나님의 지혜고 하나님의 권능이다 라고 수긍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금방 다시 원망으로 돌아가죠. 금방 다시 분노로 돌아가죠. 해둘 말이 있습니다. 화를 내면 얻는 게 없습니다. 화를 낸다고 해서 항복하는 인간은 없습니다. 화는 내면 고스란히 자기가 결과를 뒤집어 써야 됩니다. 다시 얼굴 보기 민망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보복하지 않는 이유가 뭐라 그랬죠? 분노하지 않는 이유가 그게 명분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게 멋있는 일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렇게 해서 결과를 얻는 방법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화를 내면 같이 내지 꼬랑지 내리지 않습니다. 그건 강아지나 그러지 사람은 그걸로 항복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기도 안 하는 것을 우리는 습관처럼 합니다. 왜요? 불안하기 때문이죠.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이 이대로 그냥 망하고 말 것 같죠. 복음이 들어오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말은 우리 보고 네 보이는 그 세상의 조건들 속에 지금 빛이, 생명이, 진리가, 약속이 들어왔단다. 너희는 거기에 속한 자들이다. 그러니까 멋있게 굴어봐라. 위대하게 살아봐라. 그렇게 말하는 거죠. 예수님도 웃고 그 생애를 살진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웃으셨다는 기록이 없대요. 힘드셨으니까. 최선이 뭐였죠? 침묵하는 거였습니다. 그가 고난을 받을 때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셨도다. 누구에게 설명을 하거나 누구를 납득시키거나 누구를 원망하는 것은 아무것도 만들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잘 참으면 화낸 사람이 집니다. 설명을 해주지 마십시오. 네가 한 화가 얼마나 헛된 것인가를 설명하지 마시고 가만히 있으면 지발로 와서 자수를 합니다. 우리만이 할 수 있는 거죠. 그것은 처세법이 아니고, 그것은 한 사람을 항복시키기 위한 무슨 술수가 아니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겁니다. 우리만 알고 있는 겁니다. 그게 뭐라 그랬죠? 세월을 아끼라. 성령 충만을 받아라. 이것은 다 우리의 생애가 우리를 이 기가 막힌 자리로 인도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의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필수적으로 통과해야 되는 데입니다. 어떻게 통과해요? 여러분, 부부는 어떻게 만나죠? 부부의 관계, 부부가 된 조건, 이유, 공통 분모가 뭡니까? 부부, 콩깍지. 그죠? 몰랐죠. 그런 줄 몰랐죠. 그때 눈에 뭐가 씌웠죠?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니까요. 그게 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왜 에베소서 5장 22절 이하는 다짜고짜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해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라고 큰 소리를 칠 수 있나요? 강제력이 아닙니다. 내가 계획했다. 내가 너희를 지명하여 짝지었다. 너희 인생은 내가 책임진다. 너희 운명은 내가 책임진다. 걱정하지 마라. 그거죠.
원래 부부가 묶이는 건 사랑 아닌가요? 그러나 성경은 사랑을 그 이유로 들지 않습니다. 사랑은 부부가 당연히 가져야 하는 공통된 조건이지만 우리가 아는 것 같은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사랑은 이렇게 설명됩니다. 환상이 아니다. 천사의 말을 하는 게 사랑 아니다. 산을 옮기는 능력이 사랑 아니다. 자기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 정열이 사랑 아니다. 사랑은 뭐냐? 오랜 고통이다. 오래 참는 거다. 시간이 걸리는 것이다. 모든 것을 참으랍니다. 어떻게 해요? 성내지 않고, 온유하고, 무례히 행치 않고, 이기적이지 않고, 어떻게 하라고요? 모든 것을 믿고 바라고 견디랍니다. 모든 것을 믿고, 사랑은 믿는 겁니다. 뭘 믿죠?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리라고 확신하고 시간을 붙들고 있는 것이 그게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은 무슨 근거 위에서만 작용하느냐 하면 믿음 위에서만 작동합니다. 하나님이 이 사람을 주셨어. 내 인생은 하나님이 붙드셨어. 나 옛날로 돌아갈 수 있으면 내 딴 사람 고를 거야. 이딴 소리 안 하는 겁니다. 딴 사람 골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골라준 사람과 그 둘 사이에서 무엇을 만들어내야 하느냐가 숙제이지, 좋은 좋은 조건을 고르면 더 나은 인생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 여러분 각각이 다 이 명령 아래에 있는 거죠. 남편이 남편 노릇하고 아내가 아내 노릇해야 되는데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는 걸 서로 인정해야 됩니다. 맞불을 놓지 마십시오. 한 사람이 화를 내면 한 사람이 참으십시오. 그리고 뭘 던질 때는 값나가는 건 던지지 마십시오. 그렇게 시작하는 거죠. 그렇게 화를 내고 돌아서고, 화를 내고 돌아서고, 절망하고 돌아서고, 속에서 하나님이 일을 하십니다. 뭘 하죠? 우리는 자기 분노와 자기 템포를 고칩니다. 옛날에 유명했던 누구의 동물에 관한 기록에서 로보라는 이리에 관한 기록 기억나십니까? 무슨 제목이 지금 떠오르지 않는데, 그 로보가 너무 명석해서 덫을 아무리 놔도 이렇게 몰아가도 다 피해갑니다. 어떻게 잡는지 아십니까? 아내를 유혹해서 잡습니다. 로보 말을 안 듣는 암 1위가 하나 있는 겁니다.
로보도 자기 아내한테는 강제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 암이리가 먼저 가서 덫에 걸리는 바람에 로보도 걸립니다. 멋있죠? 늑대들도 아내 사랑은 이렇게 합니다. 목숨을 걸고. 우리가 어디서 고쳤죠? 모든 남자는 아내 때문에 철이 듭니다. 모두의 진실입니다. 그리고 모든 아내는 자식 때문에 철이 듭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뭐가 드나 보십시오. 분노와 자폭을 지나오게 됩니다. 철이 없을 때나 오늘 살고 말지 라고 자폭을 하지, 나이 들면 그러지 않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견디는지 사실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이것이 헛되지 않다. 오늘은 분명히 끝장이 난 것 같지만 내가 내 운명을 내 능력대로 보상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승리를 약속하셨기 때문에 내가 내일을 다시 기약하고 잔다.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겁니다. 그것을 확장하셔야 됩니다. 확장하셔야 됩니다. 어떤 율법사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물었죠. 계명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첫째는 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둘째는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이걸 확장하는 겁니다. 부부, 부모와 자식, 이웃, 내가 관계되는 모든 데 확장하는 것입니다. 그게 위대한 것입니다. 우리만이 할 수 있습니다. 우리만이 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위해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 하나님 나라의 현실성을 보여주기 위하여 여러분은 선지자로 서 있고 제사장으로 서 있고 왕으로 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 하나 죽으면 그만이지, 나 하나쯤 어때? 라고 도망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가는 데까지 너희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고 너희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인다. 우리 모두에게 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서는 이 문제를, 이 연합을 얼마나 계속 강조하고 있느냐 하면 4장 앞에 에베소 4장 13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사랑, 충만, 자라남 같은 것들을 현실에 적용하셔야 되는데, 명분, 완벽, 보상 같은 것이 먼저 오고, 그래서 원망, 분노, 보복, 절망, 외면, 이런 비겁한 단어들에 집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더 나아가십시오. 에베소서 3장에서는 14절 이하를 보십시오. 이런 기도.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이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게 우리입니다. 이게 교회입니다. 우리 인생입니다. 우리가 걷는 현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넉넉하게 우리와 우리의 현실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겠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영광의 증언이고 하나님의 기적의 손길이고 우리의 현실이 우리의 복이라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우리가 더 순종하고 더 믿음을 가지고 이 약속들이 가지는 위대함을 살게 하심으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